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의무와 욕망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잠언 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찬미가 오백이십 장 내 구주 예수여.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여 뜻대로 하옵소서. 온 몸과 온 영혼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옵소서. 내 구주 예수여 뜻대로 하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옵소서. 주 당한 고생을 혹 내가 당해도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옵소서.
내 구주 예수여, 뜻대로 하옵소서. 내 모든 사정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국 먼 길로 향하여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갈등을 마주하며 살아갑니다. 윗사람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있고, 동료나 친구 사이의 관계에도 갈등이 있고, 때로는 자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갈등도 있습니다. 이 내면에서 일어나는 대표적인 갈등이 바로 의무와 욕망입니다. 내가 정말 하고 싶지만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고, 반대로 내가 정말 하고 싶지 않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있는 것이죠. 오늘 기도력에는 이 갈등을 마주했던 대표적인 사람, 발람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발람은 오늘날 시리아의 알레포 지방에 거주하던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성경에는 그의 고향을 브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곳은 과거 아브라함의 친척들이 거주했던 하란의 인근 지역이었기 때문에 혹여 발람이 이들의 후손 중 하나가 아닌가도 생각이 됩니다. 어쨌거나 발람은 그 당시에 예언자로 명성이 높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모압의 왕 발락이 상당히 멀리 떨어진 거리에도 불구하고 발람의 존재를 알고 그를 초청했다는 것은 그가 유명한 사람이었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모압 왕 발락은 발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출애굽 이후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거의 마치고 요단강을 건너기 전 모압의 경계 지역까지 진군해 왔습니다. 발락은 이스라엘이 중대한 위협이 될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들을 상대할 만한 군사적인 역량이 부족하여 발람의 영적인 능력을 활용하려 했던 것이죠.
발람은 발락의 초청을 듣자마자 그것은 거절해야 하는 제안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발락이 약속한 엄청난 재물과 높은 지위가 탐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뜻을 명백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을 테니 여기서 기다리라고 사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이후의 이야기가 오늘 기도력의 말씀입니다. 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발람에게 와서 메시지를 전했다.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발람은 두 번째 시험을 받았다. 사절단의 간청에 그는 자신의 양심과 성실을 내세우면서 아무리 은금을 많이 준다 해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겠다고 단언했다. 그러나 그는 왕의 요구에 응하고 싶었다. 이미 하나님의 뜻이 자명한데도 발람은 마치 하나님이 인간처럼 설득당하는 분이라도 되는 듯 그분께 더 자세히 물어볼 테니 기다려보라고 기별꾼들에게 요청했다. 밤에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주님께서 이 정도까지 발람이 자기 뜻대로 하도록 허락하신 이유는 발람의 마음이 이미 정해졌기 때문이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고 자기 길을 택했고 주님께 허가를 얻으려고 애썼다. 오늘날도 똑같은 길을 추구하는 사람이 허다하다. 그들은 자기 성향에 거슬리지 않는 의무는 쉽게 알아듣는다. 의무가 무엇인지는 성경에 분명히 제시되어 있고 상황과 이성으로 명백히 알 수 있다. 그러나 그 증거가 자신의 욕망과 성향을 거스르기에 그들은 의무를 제쳐두고 하나님께 찾아가 자신이 의무를 확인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가 많다. 너무나 명백하게 인식하고 있으면서도 그들은 빛을 보여달라며 오랫동안 열심히 기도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지 않으신다. 그분은 종종 그들이 자기 욕망을 따라가다가 그 결과를 겪도록 놔두신다. 의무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면서도 그것을 피할 요량으로 하나님께 가서 기도하려고 하지 말라. 오히려 겸손하고 복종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요구를 이행하고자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구하라. 부조와 선지자 사백삼십구 페이지에서 사백사십일 페이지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발람은 엄밀하게 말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는 자기의 뜻이 관철되기를 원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나님께서 오케이 해주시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도 때로는 이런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달라는 기도가 아닌 내가 원하는 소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어달라고 하는 기도인 것이죠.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는 우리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미 성령의 음성을 통해 내 마음 가운데 알려주셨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순종하기를 원하지 않는 나 자신의 마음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려달라고 구할 것이 아니라 이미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수 있도록 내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 뜻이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굴복할 수 있도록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라고 주신 의무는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은 무엇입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라고 하신 길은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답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저희 모두가 나의 욕망을 따라 나의 자아를 따라 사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의무와 욕망의 갈등 속에서 의무를 선택할 수 있는 의지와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좁은 길을 오늘도 순종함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인하여 순종의 축복을 맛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중국에서 선교하시는 이름 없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지하교회가 재정적 어려움에도 신실하게 집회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복음의 씨앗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잘 심기고 자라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